썰그.
여러분 주변에 왕자병이 있으신가요? 왕자병 뭐 나쁘지 않죠. 근데 그 왕자병이 옆집 아저씨면 어떨 것 같으세요? 보시죠. 안녕하세요.
유후.
뭐야, 왜 저래?
<laughs> 아저씨 왜 이리 쳐다보실까?
네? 안 쳐다봤는데요.
뭐 힐끗힐끗 몰래 몰래 쳐다보는 거 다 봤거든.
<laughs> 네? 아, 아니에요. <laughs>
왜 아저씨의 원빈 실사판 같아? 이 녀석 보는 눈은 있구만. 뭐 사진이라도 찍고 싶으면 찍어.
아, 아니요. 괜찮아요.
에헤이, 유머 유머 조크다 이거야. 요즘 애들 말로 뭐야 그래, 지존 재밌다.
하하하하, 재밌네요, 아저씨. <laughs>
뭐? 아저씨! 아저씨는 아니지! 이 정도로 동아리면 오빠지 오빠! 사람들이 내가 아저씨인 거보다 네가 아줌마인 걸 더 믿겠다. 인정하냐? 내가 얼굴이 시크해서 차도남 같아 보여도 믿음직스러운 옆집 오빠라고! 오빠 한번 믿어봐!
아, <laughs> 내려오고 싶다, 내려오고 싶다, 내려오고 싶다, 내려오고 싶다. 이런 밑도 끝도 없는 아저씨입니다. 그래도 뭐 자주 만날 일은 없으니까 그나마 다행인데요. 버스에서 또 만나버립니다. <laughs> 아, 왜 이리 안 와? 야, 버스 왔다.
유후. 이야, 우린 운명의 데스티니?
엥, 뭐야? 아는 사람이야? 옆집 아저씨. <laughs>
어? 아니라 했잖아. 아저씨 높높높 옆집 오빠? 이봐 소녀들, 빨리 내 뒤에 앉아.
뭐야, 제정신이 아닌 것 같은데. 응, 그런 것 같아. 무시 그냥.
똑똑똑 계세요.
예? 왜요?
아이, 못생긴 너 말고 옆에 친구?
아, 네. 왜요?
이것도 인연인데 번호 좀 주시죠, 낭자.
<laughs> 예? 낭자요? <laughs> 싫어요.
오, 당돌한 여자구만. 마음에 들었어.
왜 저래? 더러워 진짜. 싫거든요.
뭐? 이 녀석 존재하려면 부담스럽다 이거야?
흥, 존나 잘못한 남자요?
뭐? 너 이 자식 뭐라 그랬어? 내가 싫을 리가 없는데 너 네 친구 앞이라고 부끄러워서 그러냐?
아, 나이 차이가 미친 듯이 나잖아요. 그만하세요 진짜.
야! 너도 성인이고 나도 성인인데 뭐가 문제야? 나이는 사랑으로 극복하는 거야. 얼굴에 비해서 성격이 더럽구만 더러워. 너 나 찬 거 완전 후회할걸? 닥쳐!
뭐? 너 뭐라 그랬어? 너 이 자식! 너 이리 와봐!
아, 아저씨! 그만해요, 이제!
야! 아저씨 아니라고! 오빠, 오빠, 오빠! 잘생기면 다 오빠야! 넌 빠져, 이 쥐야새끼야! 네 얼굴은 하네스랑 같이 있어도 이상하지 않을 얼굴이야, 임마!
네가 뭔 오빠야, 이 꼰대야!
<laughs> 야! 너 이 자식! 너 오늘 나랑 한판 제대로!
<laughs> 대머리 깎아라. 조용히 해. 예의 없는 거야, 그건. 그리고 뭘 깎아. 이미 대머리신데. <laughs> 이럴 생각은 아니었는데, 죄송해요.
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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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줘! 정류장이 아닌데 어떻게 내려줘요? 기다려요! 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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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줘!
저기 아저씨, 그 가발은 들고 가셔야죠.
이씨, 내놔! 내려줘!
뜻밖의 대머리를 공개한 아저씨는 버스에서 3분 넘게 민망해 하시다가 내리셨습니다. 그 이후로 이상하게도 아저씨를 볼 수는 없었습니다.